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절에서부터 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1절부터 6절 말씀. 마가복음 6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아멘. 이번 주간 민족의 명절 설을 맞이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명절 설이 있기 때문에 명절, 고향과 관계되어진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고향에 가보면, 시골에 가보면 가끔 플랑카드들이 날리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마을의 신동 김똘똘군의 서울대 합격을 축하합니다. 이런 거 보셨어요? 한 번도 못 보신 분들은 그 동네가 후진 동네예요. <laughs> 서울대 출신 하나도 안 나왔던 동네, 그런 동네는 그런 플랑카드 안 붙습니다. 그런데 어떤 동네는 가면요, 유엔 사무총장 되어진 거 축하합니다. 사시 합격을 축하합니다. 또 보니까 어떤 분은 공무원 9급 합격된 것도 축하합니다. 이렇게 써붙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고향을 빛낸 사람들, 그분들 때문에 기분이 참 좋지요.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은 나사렛이라는 동네를 빛냈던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알듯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죄송합니다, 좀 후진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뭐 선한 게 날 수 있고 뭐 위대한 인물이 나올 수 있겠냐고 이야기할 정도로 나사렛 동네는 아주 낙후된 동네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신 이후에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네요. 예수님을 부를 때 꼭 그 앞에다가 나사렛 예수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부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나사렛 출신 예수님에게 그의 마음들을 내놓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나사렛 동네는 어때야 되죠? 나사렛 동네 어귀에다가 플랑카드 붙여야 됐습니다. 우리 동네를 빛낸 예수 감사합니다, 이렇게 붙여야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 동네에서 벌어진 일들이 너무나도 이상합니다. 예수님이 고향 동네를 찾으셨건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께 고마워하기보다는 오늘 본문 3절에 보니까 예수를 배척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그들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않았답니다. 예수님이 고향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사렛이라는 동네를 멋지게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배척하는 이런 상태에 들게 되었다는 것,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배척당하시니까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그 땅에서 아무 일도 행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그곳에 머무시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동네는 그 모양 그 꼴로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굉장히 큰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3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네요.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르라. 내가 이제는 더 이상은 너희와 함께 하지 않는다고 말해라. 내가 조금 더 너희와 함께 이 광야길을 걸어가다 보면 내가 화가 나고 내가 분노하여서 모든 백성들을 다 진멸해 버릴 수밖에 없으니 내가 이제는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겠다 그랬습니다.
모세는 이 말씀을 듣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을 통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모세는 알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단순히 그들 백성 가운데 머물고 머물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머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은총도 거두어진다는 것을 모세는 알았기에 그는 하나님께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러지 마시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계셔 주셔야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저희가 이 광야를 거쳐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그는 기도했고, 하나님이 얼굴이 변하지 않으시니까 심지어 그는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하나님, 제 목숨을 거두어 가셔도 좋사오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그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놀라운 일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 예수님이 어떠세요? 그 마을에 함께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일들, 권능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나사렛은 큰일 나게 된 것 아니었겠습니까? 우리는 다윗과 골리앗의 모습을 발견하지요. 여러분, 골리앗은 3m가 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린 소년이었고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골리앗 앞에 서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내게 나아가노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너와 대적할 수 있다라고 하여 나서게 될 때에 다윗을 통하여 골리앗이 무너지는 기적의 역사가, 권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주의 백성이 온전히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나사렛 동네에는 큰일 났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도 않았고 예수님이 계시지도 않았고 예수님이 권능을 베푸시지도 아니하셨기 때문에 그 나사렛 동네는 난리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점입니다. 저는 2020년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금년 한 해 여러분 우리들이 나 홀로 잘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 정은주 지휘자님, 하나님 없어도 금년 안에 잘 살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신정선 집사님 어떠십니까? 아니십니까? 그래요. 지금 오늘 우리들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저는 금년 2020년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는 이 세상을 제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청천벽력 같은 이런 말씀을 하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는 2020년 너와 함께 갈 수 없어. 나는 너와 함께 있지 않을 거야. 나에게 권능을 주지 않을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의 인생은 이미 끝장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과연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함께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권능을 베푸지 않습니까? 몇 가지를 역설적인 진리를 발견할 겁니다. 첫째, 예수님을 인간적으로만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고 권능을 베푸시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니까 나사렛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 예수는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했다 그랬어요. 지금 나사렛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 예수 알아. 예수는 마리아의 아들이야. 유다의 형이야. 우리가 같이 살고 있는 내 부인의 오빠야. 그래서 그분은 내가 잘 알아. 그분은 우리와 함께 어렸을 때 같이 물장구도 치고 같이 축구도 하고 같이 이런 일 저런 일을 했던 우리와 친한 분이셨어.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보면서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동네에 오셔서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권능을 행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이들이 이렇게 말하네요. 그거 내가 예전부터 알고 있던 바야. 그런데 조금 이상하긴 하네. 저 예수가 저기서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지만 조금 특별한 일을 갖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서 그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하여 알고 있고 경험하는 그 한계를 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그들에게 함께하지 못하고 권능을 베푸시지 못하는 이러한 그 이유가 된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아, 예수님 제가 잘 알아요. 예수님에 대해서요, 저요 지난 60년 동안 제가 예수님 믿어왔어요. 제가 그래도 집사 아닙니까? 제가 그래도 찬양대원이고요, 주일학교 교사고요. 내가 예수님 지금까지 섬겨오면서요 회장도 해봤고요. 내가 지금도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알지 못하고 건성으로 알고 있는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우리 주님이 임하지도 않고 권능을 베푸시지도 않는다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들 중에는 착각하는 분들이 계세요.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이 신앙의 경륜, 신앙의 연조, 내가 지금 갖추고 있는 이 신앙적인 백그라운드들, 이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당연히 나와 함께하고 나에게 은혜 주셔야 되고 나의 길을 잘 이끌어 주실 거라고 착각하는 분들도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사렛 동네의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보아왔고 알아왔고 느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들에게 주님이 함께하지 않았고 주님이 권능을 베푸시지 아니한 근거가 되었다는 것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껍데기로 알아서는 아무런 능력을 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사도행전 19장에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아들 일곱 아들에 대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베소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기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에베소 지역에 믿지 않는 자들이 참 많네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 중에는 병든 자들도 있었습니다. 앉은뱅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향해서 일어나라, 걸으라, 온전케 되라 그렇게 말했더니 그들이 뻘떡 일어난 겁니다. 심지어는요, 사도 바울의 손수건을 갖다가 아픈 자에게 탁 얹어 주었더니 그 사람이 뻘떡 일어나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요. 그 장면을 보고 있던 스게와의 아들 7명이, 그들도 제사장인데요, 그들이 그 모습 때문에 놀라운 모습을 보며 이제 병든 자 앞에, 귀신 들린 자 앞에서 폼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귀신아, 나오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귀신이요 <laughs> 그러면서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야, 너는 누구냐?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군데 나에게 나가라고 명령을 해? 아, 이거 웃기는 사람이네. 그러더니 그 귀신이요, 그 스게와의 일곱 아들에게 딱 달려들더니 목을 짓누르면서 막 때리고요, 결국 옷을 벗겨서 그를 수치스럽게 만들어 내쫓았습니다. 여러분, 스게와의 아들 일곱이 사도 바울처럼 똑같이 행했어요. 귀신을 향해서 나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는 어떠한 능력도 베풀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요? 껍데기에 신앙 가진 사람, 예수님에 대하여 지적으로만 알고 있는 사람, 예수님과 깊은 관계가 없이 모양만 갖춘 스게와의 아들 7명은 어떠한 능력도 발휘하지 못하고 어떠한 일도 행할 수 없는 무기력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신앙의 연조를 자랑하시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직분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하면서 주님을 알고 있는지 그것이 중요하지, 내가 그냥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풍월대로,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그냥 들은 대로, 그냥 아는 대로, 내가 알고 경험하고 있는 대로 살아가면서 내 자신이 만족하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능력도 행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금년 1년을 우리 살아갈 때에 힘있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능력 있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껍데기 신앙 다 떨쳐버리고 주님에 대하여 깊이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는 귀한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이 함께하지 아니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을 배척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보니까 굉장히 웃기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건 뭐냐면 나사렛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은 마리아의 아들이고 또 유다의 동생이고 유다의 형님이고 내 집사람의 그 오빠고, 또 예수님이 권능을 행하시니 아, 이 권능도 굉장하고 놀랍고 멋지고 훌륭하고, 그러면 그 뒤에 결론은 뭐라고 나와야 되죠? 그렇기에 예수님을 섬경하고 섬겼더라, 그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나사렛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느끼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배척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배척했다는 이 단어의 뜻이요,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다, 그런 뜻이 배척했다예요. 한마디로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나사렛 사람들은 기분 나빴다는 거예요. 아, 예수가 지가 뭔데 우리 나사렛 동네를 이렇게 좋게 만들어 주는 거야? 아, 예수가 지가 뭔데 영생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야? 아, 지가 뭔데, 지가 뭔데 그러면서요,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을 불쾌하게 여겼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그들에게 권능을 행하지 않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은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 기분 나쁘게 생각했어요. 아, 예수님이 도대체 뭔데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 우리에게 복을 주고 우리의 친구가 되어준다는 거야. 우리는 그거 싫어. 그러면서 예수님을 밀어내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왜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고 왜 그들에게 권능을 베풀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불쾌하게 여기고 배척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금년 2020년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예수님을 배척하지 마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셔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고 가주셔야 우리들이 이 땅을 잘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괜히 우리들 마음속에 억하심정이 생겨서 예수님을 불쾌하게 여기는 거예요. 예수님 싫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뭐 예수님 별 볼 일 없는 분이 왜 우리 속에 개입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며 예수님을 밀어내고 있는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요, 괜히 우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 싫은 사람이 있고요, 교회 싫은 사람이 있고요, 목사 싫은 사람이 있고 장로님 싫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권능을 베풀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여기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냥 불쾌한 마음을 가지고 밀어냈습니다. 배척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함께하지 못하는 이유였다는 거죠. 또한 중요한 말씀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존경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존경이라는 이 단어는요, 배척했다라는 말의 내면적인 상태예요. 여기서 존경하지 않았다라는 말은 무시했다, 멸시했다, 하찮게 여겼다, 그런 뜻이거든요. 이들은 예수님을 귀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살고 계시는 동안 그분이 우리의 생명의 구주이심을 인정하지도 않았고요, 그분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일들에 대해서 기대하지도 않았던 멸시하는, 존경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올해 주님께서 그의 모습을 보시더니 어떠십니까? 그래, 입술로도 존경하지 않고 마음으로도 존경하지 않고 마음으로도 떠나 있고 멸시하는 내가 너희에게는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않듯이 내가 너에게 임하지도 않을 것이고 내가 너에게 권능을 베풀지도 않을 것이고 너와 함께 일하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존경하지 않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할 꿈도 꾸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말씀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하게 여기셨다 그랬습니다. 나사렛 사람들과 함께하지 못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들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며 주님을 믿지 아니하는 믿음이 없는 불신앙의 마음을 갖게 되어지자 우리 주님은 그에게 함께하지도 않았고 권능을 베푸시지도 않았다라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금년 2020년 멋지게 펼쳐져야 되죠. 이번 주간에 우리 장로님들 가정 가서 축복의 말씀 이렇게 쭉 나눴는데 장로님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런 말씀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요, 이 말씀 너무 귀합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러세요. 맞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2020년도에 멋지게 펼쳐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요, 우리 예수님에 대하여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예전에 있던 그 구태연한 나의 구습, 이 가지고 있는 나의 생각들, 그것만을 가지고 아이 뭐 잘 될 거야. 아니요. 혹시라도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배척하거나 존경하지 않거나 믿지 않는 마음 가지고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나사렛 동네에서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2020년 세 번째 주일을 드리면서 이제 지난주에 일어나라 일어나라라고 말씀하셨으니 이제 일어나서 이 일을 감당하는 우리들이 우리의 마음부터 시작하여 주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임하시고 우리 속에서 권능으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께로 온전히 향해지게 되어질 때에 우리 주님은 2020년 놀라운 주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금년 한 해 동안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온전히